안녕하십니까. 불편한TV 싸가지입니다. 오늘은 둔산동 타임월드 앞에 위치한 보니엘 피부과에 왔습니다. 이 피부과에서 오늘 우리 콩고에 제가 좋아하는 브라더, <laughs> 이 브라더의 한국 그 전통말로 따지면 이 쥐젖이죠. 이 눈가에 있는 쥐젖들을 제거할 겁니다. 브라더, 우리 한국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부끄러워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무튼 우리 그 오늘 보니엘 피부과에서 이 쥐젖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젖은 어떻게 빼고 어떻게 하는지 저희가 확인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네, 잘 요즘 엄청 바쁘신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네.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말도 하시네.
우리 저기 콩고 대사관 행정관님이세요.
아, 아, 예.
예.
그게 언제부터 혹시 나셨어요?
이 년, 이, 삼, 삼 년 정도 아마.
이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
예.
어. 좀 이렇게 세수할 때 이렇게 걸, 걸리고 이렇게 좀 불편하셔서?
음, 처음에 불편했어서 지금 음, 불편하네요.
음. 불편한 건 아니고 그냥 눈에 보이니까?
예, 예,
음. 이렇게?
또 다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거를 그럼 같이 표시해서 마취 좀 해드리세요. 마취하고 뭐 재생 테이프를 근데 좀 잘 붙이셔야 돼요. 재생 테이프.
예,
예, 음, 음. 재생 테이프는 보통 얼굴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좀 붉은기가 오래가면 한 열흘에서 이 주까지도 좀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음,
물이 닿으면 갈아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재생 테이프가 이렇게 하얗게 볼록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때도 약간 기능을 다한 거니까 그때는 갈아 붙여주셔야 돼요.
쥐젖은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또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빼도 또 올라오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근데 안 빼주면 또 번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빼주셔야 돼요. 그리고 피부가 노화되거나 면역력이 안 좋아지거나 하면 생기는 거니까 비타민 같은 거 잘 챙겨 두시는 게 좋습니다.
들은 물통을 두 개를 들고 오 미터, 십 미터 들고. 브라더가 엄청 피곤하셨나 봐요. 아, 잠이 완전 푹 잠들으셨어요. 이 마취제가 <laughs> 그 신경 마취제가 아니 그, 그 자라고 마취를 시킨 건 아닌데 지금 전신 마취처럼 잠에 드셨어요. 아, 피로가 확 풀리는데요?
Brother가 <laughs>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이동 좀 하시죠.
이동하시죠. 이동, 이동.
음,
빼러 가시죠. 예. 이제 가시죠.
여기서 자.
안 돼, 안 돼. Stand up, please. Let's go, let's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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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t's go.
자, 조용히 좀 보셔요. 시작하겠습니다. 영어. 콩고가 따로 있어요, 그러면? 콩고, 영어 서로 가면 아파요. 안, 안 돼요.
Our face, and it's really important to apply them every day and keep it clean.
Every day. I wonder how, how can I put them uh, without uh, with precision. Uh,
So it's really one first first step is it's really common for Korean people to have this kind of aesthetic procedures on their on their face.
it's to
So like nobody will think like today, just for today, try to wash your face, just avoiding this area.
oh no. Mm,
Just just here.
okay.
Just Korea has great educational system. <laughs> Because I'm just
Oh, wow. I'm so amazed.
부원장님이신데, 부원장님 그 한국말 되게 잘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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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어로 안 하셔도 되는데.
아니?
<laughs> 아, 영어로 하는 게 좋아요?
아니 자, 자랑하려고. 자랑하려고.
바, 바,
아,
보니 보니엘에 이런 인재가 있다고
바, 바, 바,
아, 맞아요.
자랑하려고.
예.
발음 너무 좋으니까.
우리 보니엘 부원장님은
응.
음.
영어를 무지하게 잘하십니다. 자, 그 우리 이렇게 해서 그 미스터 장 그 쥐죠? 뭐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죠? 그걸?
아까 skin skin tap.
Skin top? Skin top? 이렇게 해서 불편한 티비는 마무리 짓겠습니다.